이 차량은 2008년 아반테hd 수동입니다. 2008년 아반테hd 수동이고요. 범퍼를 보시면 깔끔합니다. 깔끔하고요. 굉장히 깔끔하네요. 이렇게 벌레들이 죽어가지고 사체들이 좀 있긴 하지만 이런 거는 광택을 내면 말끔하게 없어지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볼게요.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. 굉장히 좋습니다. 이런 데 보시면 이렇게 도색을 해놓은 걸 알 수가 있어요. 위아래가 도색이 틀리죠. 이런 차들은 용도가 일반 차량은 좀 틀린 용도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도색이 위아래가 틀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데도 보면 도색의 티가 역력하고요. 이런데 뭔가 띠가 둘러져 있었던 그런 형상의 도색을 띠고 있죠. 이런 거는 뭐 보통 캡스 차량들이 이제 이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. 또 외관은 굉장히 깔끔합니다. 외관은 깔끔하고요. 도색이 좀 문제가 되긴 한데, 이런 것들이 도색가 좀 문제가 되긴 하네요, 이게. 처음서부터 이 도색을 올도색을 했다 그러면 좀 문제가 덜 될 건데, 이런 것들은 좀 감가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하부를 볼게요. 하부는 굉장히 깔끔합니다. 굉장히 깔끔하고요. 전체적으로 부식이 전혀 없습니다. 마치 새차 같네요. 굉장히 깨끗합니다. 자, 뒤를 한번 볼게요. 뒤는 어떤 충격에 의해서 범퍼가 좀 찌그러지긴 했지만 감가랑은 무관하겠네요. 뭐 이런 부분들도 뭐 감가랑은 무관하다. 뭐 이런 스크래치들도 2008년이기 때문에 감가랑은 무관하다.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트렁크도 지금 뭔가 도색이 언밸런스하죠. 이 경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도색이 굉장히 언밸런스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도색이 일반 사람들이 그냥 봐도 뭔가 이상하다 그렇게 느낄 정도의 언밸런스한 도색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똥도 좀 있고요. 여기도 쭉 그런 식이고요. 타이어 상태도 뭐 괜찮네요. 이런 데 보시면 좀 벗겨지긴 했는데 뭐 상관없습니다. 이건 어차피 이런 부분에 의해서 감가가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저런 부분들은 크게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. 의미를 두지 않는다는 얘기는 <clears throat> 저런 한 부분으로 인해서 감가를 하진 않는다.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하부 보시면 굉장히 깔끔합니다.
뭐 이런 식의 찌그러짐은 가격이랑은 상관이 없어요. 가격이랑은 상관이 없는 부분이고요. 타이어 상태 괜찮고 뭐 범퍼도 뭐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. 여기 뭐 도색이 좀, 이건 전체적으로 이제 캡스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도색이 좀 언밸런스한 게 큰 문제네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어떤 그거 있죠? 그거 하여튼 그거 달아가지고 불빛 나는 거 있잖아요. 그걸 달아가지고 여기 구멍을 이렇게 뚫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이쪽으로 이제 배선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거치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트렁크를 열어서, 본네트를 열어서 사고 유무를 한번 볼게요. 이 당구채가 들어있냐? 이거 뭐냐? 아무래도 호신용 당구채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호신용으로. 저희가 뭐 골프채, 목검이나 골프채를 예전에 많이 들고 다녔듯이 호신용으로 저렇게 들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2008년 8U라고 적혀있죠? 2008년을 의미하는 거고요. 본네트를 열어서 사고 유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트렁크, 자꾸 트렁크랜다. 본네트에 스티커가 있는 걸 봐서는 오리지널 본네트가 맞고요. 이런 데 보시면은 본네트는 탈부착의 흔적이 없습니다. 이런 데 보시면 뭐 휀다도 탈부착의 흔적이 없고요. 뭐 여기도 말끔합니다. 전체적으로 사고는 하우스 사고 없고요. 이런 실리콘 상태를 보면 알 수가 있죠. 여기 실리콘을 막 덕지덕지 붙여놓은 차량들은 사고가 있는 차량들이고요. 이런 식으로 뭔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어떤 이런 마무리들, 이런 스포 자국이나 이런 실리콘의 마무리들, 이런 것들이 사고가 없다라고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요. 전판내 뭐 깔끔하네요. 저쪽 안쪽에도 사고가 전혀 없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쪽도 사고가 전혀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계속 보다 보면 보여요. 전체적인 엔진 컨디션은 뭐 아직은 모르겠어요. 일단 육안으로 보이는 엔진 오일 누유는 전혀 없고요. 전혀 없네요. 일단 사고는 없습니다. 하비비.
안녕하세요.
자, 일단 트렁크 쪽을 또 열어가지고 한번 볼게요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?
얼마예요?
이거 기아디.
How much?
I don't know.
어?
I don't know. 하나 이제 making movie 하잖아.
Price?
자, 트렁크를, 어우, 야, 이 뭐 트렁크에 뭔가 여기? 트렁크에 여러 가지 잡다한 것들이 들어있고요. 떡밥. 저기 떡밥이 들어있네요. 우리 붕어들이 좋아하는 떡밥이 들어있고, 선장 떡밥 들어있고, 여기 아가들이, 어린 친구들이 쓸만한 우산이 또 보이기도 하고요. 자, 트렁크를 열어보면 백판넬은 데미지가 전혀 없네요. 깔끔하네요. 데미지가 전혀 없고요. 여기도 보시면은 데미지가 전혀 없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데미지가 있냐 없냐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스팟 자국을 보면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이 밑에 실리콘, 어떤 일체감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아, 도라이버도, 이거 도라이버가 아니네요. 뭐 빼는 도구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, 필요 없네요. 필요 없고. 자, 여기 보시면 혹시 뭔가 이렇게, 굉장히 많은 뭐 현수막 플러스 카탈로그들이 굉장히 많이, 주로 현수막이네요. 현수막들이 이렇게 있고, 뭐 스티커들도 있고, 여러 가지 잡다한 자질구레한 것들이 많이 있고, 아, 이제 와, 여기 와우. 이게 우리나라에 뭐 차를 사면 예전서부터 뭐 이런 게 있었죠. 명태에다 실 감아가지고 이렇게 트렁크에다 놓는 어떤 그 풍습이라고 해야 되나? 어떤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, 여기 이제 그런 게 있네요. 명태에 줄을 감아가지고, 저도 예전엔 했었어요. 신차 살 때는 했었는데 차를 계속 바꾸다 보니까 명태값이 더 들더라고요. 북어값이 더 들어가지고 그 후로부터는 안 합니다. 자, 탑승을 해가지고 한번 승차감을 한번 볼게요. 시동을 걸고, 키로수는 65,000이고요. 자, 이게 왜 이러냐 이거? 기어봉이 이상하게 되네. 기어봉이 왜 이렇게 꺾였지? 원래 이렇게 돼 있나 이게? 기어봉이 이상하네요. 기어봉이 무슨 뭐가 꺾인 것 같은데, 이게 이상한데? 이게 이렇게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기어봉이 꺾여 있고요. 아까 여기 봤던 이 호신용 당구채, 이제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캡사하시는 분이 이제 자신을 방어했을 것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데 모르죠 뭐. 그건 당구 매니아여가지고 저기다 놓은 건지. 뭐 뒤에는 깔끔합니다. 뒤에는 깔끔하고, 이제 옆에 이제 조수석에 많은 사람들이 탔던 흔적이 보이고요. 가죽이 해져 있고요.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특별한 거 없네요. 자, 일단은 뭐 깨끗하네요. 뭐 전체적으로 실내는 깨끗하고 좋습니다. 지금 시간이 좀 약간 촉박해가지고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겠네.
그냥 수동 차량이에요, 수동. 그냥 수동 차량이고요. 가솔린이고. <clears throat> 자, 2008년 아반테hd 수동 차량이었습니다.